자, 이번 문제는 두 면이 이루는 각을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. 먼저 삼각형 ABP의 면적을 구해보겠습니다. 한 변의 길이를 4라고 두겠습니다. 부등호가 빠졌네요. 이렇게 부등호가 있어야 되겠죠. <laughs> 자, 그러면 우리가 BP의 길이를 한번 구해보겠습니다. 현재 BP의 길이와 AP의 길이는 서로 같겠죠. 같습니다. 현재 그렇죠. 이 길이 이 길이 되는 거고, 그래서 같습니다. 요거랑 요거랑 또 되는 거니까 같겠죠. <laughs> 자, 그러면 CP의 길이가 이제, 자, 이렇게 중심에다가 선을 긋겠습니다. 이렇게 선을 그으면 여기는 수직이 되겠죠. 그리고 여기 이 길이는 이제 1이 되겠습니다. 3대 1이니까 그러겠죠. 이제 여기가 2가 되는 거니까 3대 1 되니까 여기 당연히 1 되겠죠. 여기도 수직이 되겠죠. 높이가 얼마가 되냐면 여기는 2루트 3이 됩니다. 그렇죠. 정사각형 높이는 2분의 루트 3 A가 되니까 2루트 3 되겠죠. 여기가 1 됩니다. 그러면 여기는 루트 13이 되겠네요. BP 길이는 루트 13 되겠습니다. 여기도 루트 13 되겠네요. 여기도 루트 13 되겠네요. 자, 그럼 우리는 이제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. 양쪽이 루트 13인 거죠. 루트 13, 루트 13이 되겠고요. 밑변의 길이가 이제 4가 되겠습니다. 얘가 P, A, B 이렇게 되겠죠. 그러면 절반 자르게 되면 여기는 2가 되겠죠. 높이는 이제 그러면 13 빼기 4니까 9가 돼가지고 3 되겠습니다. 면적은 이제 그러면 2분의 1 곱하기 4 곱하기 3 이렇게 돼서 6이 나오겠죠. 그래서 일단 면적이 6이 나왔습니다. 자, 6 곱하기 코사인 세타 한 것이 이제 정사영이 되겠죠. 정사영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A라고 하는 점은 어디에 떨어지냐면 A라고 하는 점은 우리가 무게중심에 떨어지겠습니다. 무게중심이라고 하는 BM에 2대1 되는 이 점에 떨어지는 것이죠. 이 점이 현재 무게중심이 되는 겁니다. 그러면 우리가 이 정사영의 넓이는 BP, BPG 이 넓이가 되는 것입니다. 그렇죠? 이 넓이라고 하는 것은 일단 먼저 그러면 이것은 삼각형 BMP 넓이를 먼저 구하겠습니다. BMP 넓이가 되고 BMP 넓이에서 보면 이것이 또 2대1 되는 거니까 3분의 2가 되겠죠. 자, 높이만 절반으로 밑변이 절반 3분의 1로 줄어들었죠. BMP 넓이의 3분의 2가 되는 게 우리가 바로 우리가 구하는 정사영 넓이가 될 수 있겠습니다. 이렇게 그렇죠. BMP 넓이라고 하는 것은 2분의 1의 밑변이 현재 1 되죠. 1 되겠고요. 높이는 똑같이 되죠. 높이는 똑같이 2루트 3 이렇게 되겠네요. 2분의 3 A가 되는 거니까요. 그럼 이것은 현재 루트 3이 되겠고 이것의 3분의 2가 바로 S S가 되는 것이죠. 그래서 우리는 3분의 2 루트 3 이렇게 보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코사인 세타가 나오겠네요. 코사인 세타는 18분의 2의 루트 3이 되어서 약분하게 되면 9분의 1 루트 3 이렇게 나올 수 있겠습니다. 정답은 2번 되겠네요. 정사영 A라는 점이 G에 떨어진 것만 알면 우리가 문제를 쉽게 풀 수 있겠습니다.